자, 개념원리, 자, 실력up 문제입니다. 자, 두 유리함수의 자, 그래프의 자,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삼일 때, 자, 모든 양수 자, A 값들이 곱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유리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점 무슨 점요? 점근선의 교점이라고 얘기 드렸죠. 자, 앞에 있는 요 유리함수의 자, 점근선의 교점을 한번 구해봅시다. 점근선의 교점은요. 자, 분모가 영이 되는 x의 값이었으니까 a, 자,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니까 이까지 되겠죠. 자, 뒤에 있는 요 유리함수의 점근선의 교점을 한번 구해봅시다. 자, 점근선의 교점은요. 분모가 영이 되는 x의 값 이, 자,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니까 마이너스 a 요렇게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그래프를 그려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요게 x축, 자, y축 요렇게 한번 잡아봅시다. x축, y축, 원점. 자, a, 이를 찍을 건데요. 자, 만약에 여기를 a라고 한번 잡아봅시다. 여기를 a라고 잡아주면요. 자, a는 양수입니다. 그러면 이를 찍을 때 이제 조금 의문이 생겨야 돼요. 예, 조금 의문이 생겨야 되는데, 자, 이를 여기다 찍을 건지 아니면은 a 이 길이보다 조금 작은 여기다 찍을 건지, 자, 그런 의문이 생깁니다. 그래서 나눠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a가 자, 이보다 작을 때, 그리고 a는 양수라 그랬으니까 영보다 크다, 요렇게 범위를 하나 나눠서 생각해 보자고요. 예. 자, 그러면은 자, a가 이보다 작다면은 자, 요 길이가 요 길이보다 작게 세팅을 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a, 이는 자, 요 점이 됩니다. 요 점요. 예, 점근선의 교점이 a, 이니까요. 자, 여기에서 십자가를 꺼주면요. 얘가 점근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죠. 자, 이제 요 점도 한번 찍어봅시다. 자, 이 마이너스 a. 자, 이가 한 요 정도 길이였다면은 자, 여기 이도 자, 한 요 정도 길이로 해서 예, 요 길이하고 비슷하게 좀 맞춰서요. 여기를 이라고 잡아줍시다. 자, 마이너스 a 찍을 건데요. 자, 요 길이를 a라고 봤으니까 자, 비슷하게 여기를 마이너스 a라고 잡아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마이너스 a는 자, 요 점을 얘기해요. 그러면 여기에서 자, 우리가 십자가를 꺼주면은 이게 바로 점근선의 방정식이 되었던 거죠. 자, 유리함수 그래프 그릴, 그래프는 그릴 필요가 없죠, 지금. 자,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자, 요 직사각형을 의미합니다. 점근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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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근선이니까요. 자, 요 넓이, 저 얘의 직사각형의 넓이가 지금 삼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그 상황이네요. 그럼 요 길이가, 자, 요 직사각의 가로의 길이는 자, 요 길이하고 같죠? 자, 수직선에서 두 점 사이 거리는 큰 거에 작은 걸 빼주면 돼. 이에서 a 빼주니까 요 변의 길이는 이 마이너스 a가 될 겁니다. 자, 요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는요. 자, 요 길이하고 같겠죠? 자, 이에서 마이너스 a를 빼주면요. 이 플러스 a가 되겠죠? 이 길이가. 그럼 요 길이가 이 플러스 a가 된다는 얘기죠.
그럼 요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자, 이 마이너스 a 곱하기 이 플러스 a 해주면은 요 직사각형의 넓이인데 그 넓이가 삼이 되었대요. 자, 자, 얘는 무슨 공식입니까? 합차 공식이죠. 앞에 갖고 뒤에 갖고 중간에 연결부 다르니까. 자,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이니까 a제곱이 될 거고 걔가 삼이란 얘기입니다. 자, 얘 반대로 이항시켜주면은 플러스 a제곱. 자, 얘 넘어가주니까 마이너스 삼 계산해서 일 되겠죠? 그럼 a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는데, 자, a 범위가 영보다 커야 되고 이보다 작아야 되니까 a는 일이라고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a 값 하나 구했네요. 자, 요번에는 자, 요렇게 한번 꺼봅시다. 자, 하나 더 해봅시다. 자, 여기가 x축, y축, 원점. 자, 아까 전에는 자, a가 이보다 작을 때였죠. 자, 요 점의 좌표를 찍을 거예요. 자, 요번에는 a가 자, 이보다 클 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기를 a라고 잡아주고요. 조금 작게 여기를 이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즉, a가 이보다 클 때도 한번 생각해 보자는 얘기죠. 요게 두 번째 케이스. A의 길이가 이보다 클 때, 그죠? 자, 그러면 a, 이는 자, 요 점이 되겠죠. 요 점이 a, 이가 되고, 자, 여기에서 십자가를 꺼주면은 이게 바로 점근선의 방정식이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괜찮죠? 자, 요번에 자, 이 마이너스 a 찍어봅시다. 이는 조금 작게 잡았죠? 자, 요 좀 작게 잡아서 여기를 이라고 볼게요. 자, 마이너스 a는요. 자, 요 길이가 a라면은 마이너스 a는 조금 길게, 자, 여기가 마이너스 a, 그죠? 자, 그러면은 이 마이너스 a는 요 점을 의미하네요. 자, 여기에서 수직선을 십자가를 꺼주면은 얘가 점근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요 직사각형을 의미합니다. 예. 자, 요 길이는요. 자, 얘에서 a에서 이를 빼준 거니까 자, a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요. 이 직사각형의 세로의 길이는 이에서 마이너스 a를 빼주면 되는 거죠. 이에서 마이너스 a를 빼주니까요. 이 플러스 a가 바로 이 변의 길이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자, 요 직사각형의 넓이는 점근선으로, 즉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자, 요거하고 요거하고 두 개 곱해주면 되죠. 얘 두 개 좀 자리 바꿀게요. 자, a 플러스 이, 얘가 바로 세로의 길이. 자, a 마이너스 이가 가로의 길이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요 넓이가 나오는데 그 넓이가 문제 조건에서 점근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삼이라 그랬으니까 얘가 삼이 되는 거죠. 그럼 얘가 합차 공식이죠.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이니까 사고 얘가 삼이 되고, 자, 이항을 시켜주면은 a제곱은 칠이 돼요. 그럼 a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칠인데, 자, a는 이보다 커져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칠은 제외하시고, 자, a는 루트 칠이 되는 거죠.
자, 이때 자, 모든 양수 A 값들이 곱을 구하라 했으니까 자, 일하고 루트 칠하고 곱해서요. 정답은요, 루트 칠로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다음 문제 봅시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제일 사분면에 있는 유리함수. 자, 여기에 y equal x분의 이고 얘가 y equal x분의 k, x는 일보다 크다 그랬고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오십일 때 상수 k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요런 문제 되게 어렵게 생겼잖아. 하지만은 전혀 어렵지 않다는 거. 자, 그러면은 어떤 기준점을 잡아줘야 되는데, 자, 요 점을, 자, 요 점을 A라고 제가 한번 둘게요. 요 점을, 요 점을 A라고 둘게. A의 X좌표, large A의 X좌표를 A라고 둘게요. 자, 그러면은 A에 대응되는 Y좌표 한번 구해보자. A에 대응되는 Y좌표. 자, X가 A일 때 Y 값이니까 요 함수식이 요거죠. 그럼 X자리에 A 집어넣을 때 Y 값은 A분의 일이 되겠죠. 이 자리에 A를 집어넣어 주니까 Y 값은 A분의 일이라는 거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자, A에 대응되는, 자, 여기 값요. A에 대응되는 여기 값. X가 A일 때의 Y 값. 그러면은 요 함수, 요 그래프에 대한 함수식이 여기, 이거니까 이 자리에 A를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때 Y 값은 A분의 K가 될 겁니다. 자, 요 점의 좌표가 A분의 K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 길이 나오죠. 삼각형이 넓이, 넓이를 줬잖아. 오십. 자, 요번에 자, 어, 요 길이만 이제 구해주면 되는 거야. Y가 A분의 일일 때 X좌표, Y가 A분의 일일 때 X좌표. 이때 함수식은 이거죠. 자, Y가, 요거 지워버릴게. 자, Y가 A분의 일, 이 Y 자리에 A분의 일 집어넣읍시다. 자, A분의 일은 그때의 X좌표, X분의 K. X분의 K. X가 요 점의 좌표가 되는 거죠. 이해되죠? Y가 A분의 일일 때 X에 갖고 해주면은 그게 여기 좌표. 자, 대각선 곱하기가 성립하니까요. 자, 일에 곱합시다. 그러면은 X가 되고요. 자, 일에 곱해주면은 에이케이가 되죠. 즉, 이 점의 좌표가 에이케이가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요 변의 길이는요. 자, 요 변의 길이와 동일하죠. 자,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주면은 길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변의 길이는 에이케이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죠. 요 변의 길이가 에이케이 마이너스 A가 됩니다. 자, 요 변의 길이는요. 큰 거에 작은 걸 빼주면 되니까 A분의 K 마이너스 A분의 일이 될 거라고요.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 자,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죠. <clears throat> 그럼 요게 밑변이니까 <clears throat> 자, 에이케이, 자, 음, 자, 에이케이, 자, 마이너스 A죠. 예, 밑변의 길이가. 자, 요게 밑변. 자, 곱하기 높이가, 자, 요거죠. A분의 K 마이너스 A분의 K 마이너스 A분의 일이 높이가 되는 거죠. 자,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죠. 이분의 일 곱해주면은, 자, 얘가 삼각형의 넓이인데 그게 문제 조건에서 오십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네, 끝났어요. 여기서 이제 우리가 K 값을 구하시면 돼요. 자, 양변에 이십 곱해버릴게요. 그러면 약분되고 여기 이 곱해주니까 이거는 백이 되겠죠. 요게 백이 나옵니다. 요것만 계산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A로 끌어낼게. 여기서 A로 끌어낼게. 자, A로 끌어내주면은 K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다시 분배 가주면은 이식 맞습니다. 자, 얘는 A분의 일로 끌어낼게요. A분의 일로 끌어낼게요. 자, 뒤에서 식에서는 A분의 일로 끌어내주면요. 자, 여기는 K 마이너스 일이 될 거라고요. 그게 백이란 얘기죠, 지금. 요거 A분의 일로. A분의 일 다시 분배 가주면은 이거하고 이거 나온 거 맞잖아요. 자, 그러면은 요 두 개 A는 약분이 돼버리죠. 자, 요거는 K 마이너스 일을 두 번 곱했으니까 제곱 처리하시고 걔가 백이란 얘기네. 그럼 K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죠. 자, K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됩니다. 예, 플러스 마이너스 십 대 제곱해서 백 나올 거 아니에요. 자, 이 마이너스 일을 반대로 이항시켜주면요. 자, K 값은 일 플러스 마이너스 십이 되고요. 자, 위로 한번 계산하니까 K는 십일 or 아래로 한번 계산하니까 K 값은 마이너스 구가 될 겁니다. 근데 문제 조건에서 K는 자, 일보다 크다 그랬어요. 그래서 음수 버리시고요. 자, K 값은 십일로 마무리 지으시면 되겠습니다. 예, 답은 십일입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유리함수, 자, 에프엑스가 자, 엑스 마이너스 에이분의 이엑스 플러스 비라 그랬거든요. 자, y equal, 자, f, 자, x 마이너스 a분의 자, 이엑스 플러스 b라고 얘기했어요. 자, 에프엑스가 요거죠. 자, y equal 에프엑스. 자, y equal 에프엑스 하나 적어줄 걸 그랬네. 잠깐만요. 다시 한번 봅시다. 자, y equal, 자, 에프엑스. 자, 에프엑스가 이거니까요. 자, y는, 자, 에프엑스가, 자, x 마이너스 a분의, 자, 이엑스 플러스 b, 요렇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얘의 점근선의 교점이 얼마 나올까요? 자, 점근선의 교점. 유리함수에서 제일 중요한 점, 점근선의 교점. 자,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 a. 자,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니까 이예요. 그죠? 자, 에프엑스라는 자, 유리함수의 점근선의 교점은 a, 이가 나옵니다. 여기까지 동의하시죠?
자, 가조건 한번 보세요. 자, 이가 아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 우리가 역함수 한번 생각해보자. y equal f 역함수 x. 역함수 x, 이거죠. 그러면 역함수 x가 이거니까, 자, 요 자리에 집어넣어 볼게요. 역함수 x를. 자, f, 자, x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얘를 여기로 이항 한번 시켜줘 볼래? 눈치 빠른 사람들은 벌써 어, 평행이동이네, 이걸 느꼈을 거예요. 자, 그게 안 느껴지는 사람들은 제가 요 시킨 대로 한번 해보세요. 자, 이항시키니까 부호가 바뀌고요. y 플러스 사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사 요렇게 될 겁니다. 요게 f 역함수를 지금 f 역함수를 하고 있는 거야. y equal f 역함수. 자, 역함수는 봐라. 자, 요게 에프엑스 그래프인데 y equal 에프엑스인데 y equal 에프엑스를 자, 요렇게 된 거야 지금. 뭐야? 평행이동한 거죠, 얘를. x축으로 얼마만큼? 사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한 거 아닙니까? x로 사만큼 평행이동하면 x자리에 x 마이너스 사 집어넣어서 얘가 됐을 거고요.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하라고 했으니까 y자리에 y 플러스 사가 된 거 아닙니까? 그럼 얘를 x축으로 사만큼 역함수라 하는 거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x축으로 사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한 게 역함수예요. 그러면 점근선의 교점도 어떻게? 점근선의 교점도 평행이동을 했을 거라고. 얼마만큼? x축으로 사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했을 거라고. 자, 점의 평행이동 생각하는 게 좀 편하다 그랬죠? 자, 그래프의 평행이동으로 푸셔도 됩니다, 이 문제. 그거 조금 길어요, 그렇게 풀면은. 자, 평행이동 쉽죠? x좌표를 x로 사만큼 평행이동해라. 더해주면 되죠? 그러면 얘는 a 플러스 사가 되고요. 자, y축 좌표, y좌표를 y축 평행이동하고 더해주면은, 자, y축 평행이동이 나와요. 자, 이에서 마이너스 사를 더해주면요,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자, 에프엑스의 점근선의 교점이 a, 이였다면은, 자, 역함수의 점근선의 교점은 요게 나온다는 얘기죠. a 플러스 사, 마이너스 이가 된다는 얘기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여기까지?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자, 가조건에 의해서 역함수의 점근선의 교점을 구했어요. 가조건에 의해서, 가조건에 의해서 역함수의 교점을 구해서. 그럼 우리가 실제적으로 얘의 역함수를 구해버리자. 자, 얘의 역함수는 어떻게 된다? 자, 여기 있는 애들의 자리도 바꾸고 부호도 바꾸라 그랬으니까 x 마이너스 이분의 이 마이너스 a가 올라가면서 부호가 바뀌어야 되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될 거라고. 그러면 이 역함수의 점근선의 교점은 얼마 나온다는 얘기예요? 이 역함수의 점근선의 교점은요, 어떻게 나온다? 자, 얘가 영이 되는 x의 값, 자, 이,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니까 a가 되겠죠. 역함수의 점근선의 교점이 이, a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럼 봐, 여기 역함수의 점근, 역함수의 점근선의 교점 있잖아. 얘 두 개 같아지면 되는 거죠.
맞잖아요? 그러면 역함수의 교점은 x좌표가 이니까 자, 얘도 이가 나와야 돼요. 그럼 a 값이 얼마 돼야 돼? a 플러스 사가 이가 돼야 되잖아. a 플러스 사가 이가 돼야 돼요. 이항시켜주면은 a 값은 마이너스 이가 돼야 돼요. a 값 구했네요. 자, 여기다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주니까 예, 역함수의 교점의 y좌표도 마이너스 이 동일해집니다. a 값은 마이너스 이. 자, 마이너스 이 플러스니까 이제 b만 구해주시면 돼요. 플러스. 자, 이제 나조건 갑시다. 자, y equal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평행이동하면은 자, 얘의 그래프와 일치한다 그랬습니다. 자, 유리함수의 그래프가 일치하기 위해서는 모양이 같아져야 된다 그랬죠. 그 모양을 나타내는 게 k값이라 그랬어요. 자, 요때 k값은 어, 삼이 되죠. 예, 삼입니다. 자, 여기서도 k값 한번 구해볼게요. 자, k값은 분모가 영이 되는 a값. 그걸 분자 자리에 집어넣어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에이 플러스 b가 k값이 돼요. 이에이 플러스 b가 k값이 되는데 그 k값끼리 같아지면 된다는 얘기죠. 모양이 같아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분모가 영이 되는 x의 값 a를 분자 자리에 집어넣어주면은 이게 모양을 결정하는 k값이라 그랬죠. 자, 여기까지 이해돼요? 음. 자, a 값이 마이너스 이기 때문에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사 플러스 b가 삼이 될 거고, 자, 얘를 일로 이항시켜주면은 b 값은 칠이 나옵니다. 그래서 b 값 칠이고요. 자, 마이너스 이하고 칠하고 더하라 그랬으니까 정답은요, 오 번으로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k 값 구할 때 앞에서도 얘기 드렸지만 자, 분모의 x의 계수를 맞춰주셔야 돼요. 요 x의 계수가 일이잖아요. 여기가 x의 계수 일이죠. 네, 그래서 예, k 값을 x의 계수를 같게 만든 기준에서 k 값을 같게 만들어주라는 얘기죠. 간혹 가다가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어 버려요. 그럼 k 값은요, 자, 이분의 일씩 곱하세요. 그럼 y equal x분의 여기 이분의 일 곱하고 이분의 일 곱해주니까 이분의 삼이 되죠. 이게 k 값을 의미한다는 얘기예요. x의 계수를 같게, 즉 헷갈리면은 다 일로 만들어 버리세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세요? 조금 문제 있는 어, 난이도 있는 문제를 자, 여기 분모의 계수를 같게 안 줍니다. 그런 것들은 예, 같게 만들어 주라는 얘기죠. 제 얘기는. 자, 요거 직접 f 역함수 x를 구해서 풀어도 됩니다. x자리 x 마이너스 사 집어넣고 x 마이너스 사 집어넣고. 자, 자, 백오십육 번입니다. 자, 어, 유리함수 에프엑스를 줬고요. 자, 얘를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 게 지엑스라 그랬어요. 일단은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자, y equal, 자, 에프엑스. 자, 에프엑스의 점근선의 교점 한번 구해볼까요? 자, 얘의 점근선의 교점을 한번 구해봅시다. 자, 분모가 영이 되는 x의 값 마이너스 사, 자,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니까 삼이죠. 자, 왜 이래 하는지 아시겠어요? 자, 그래프의 평행이동을 점의 평행이동으로 바꿔서 생각할 거야.
자, y equal 에프엑스를 자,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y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을 해주면은 자, 평행이동한 게 y equal 지엑스의 그래프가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 지엑스의 점근선의 교점 구할 수 있죠? 예. 자, 그래프의 평행이동을 점의 평행이동으로 바꿔 생각하면은 뭐다? 좀 쉽다 그랬잖아요. 자, x좌표를 x축 평행하고 더해주면은 자, 예, x좌표 나오시면 되죠. 자, 삼하고 삼하고 더해주니까요, 육이 되죠. 자, 지엑스의 점근선의 교점이 육, 마이너스 육, 육이 된다는 얘기죠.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그런데 계속 읽어봅시다. 우리 여기까지 했고요. 자, 지엑스의 두 점근선의 교점. 이게 점근선의 교점이죠. 자, 점근선의 교점이 y equal 에프엑스, y equal 에프엑스 위의 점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위의 점이다 또는 지난다. 무조건 뭐하라 그랬습니까? 함수 문제에서 대입하라고 얘기 드렸죠. 그죠? 위에 있다 지난다. 무조건 대입하라. 자, y좌표가 육이니까요. 자, 여기다가 요거 x의 function 대응하다니까 이게 y 값을 의미하는 거죠. 자, y자리 육 집어넣고요. 육은 자, x자리에 마이너스 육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이분의죠. 자, 여기다가 마이너스 육 집어넣어주면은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k가 될 겁니다. 자, 양변에 마이너스 이십 곱해주면요. 마이너스 십이는 마이너스 이 곱해주면 약분되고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k가 될 거고요. 자, 마이너스 십팔 이항시켜주면은 k 값은 육이 나오네요. 자, 그래서 정답 오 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봅시다. 자, 유리함수 에프엑스. 자, 얘의 그래프 위 임의의 한 점 x는 이보다 큰 범위에서 보라 그랬고요. 임의의 한 점 P에서 x축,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에이비라 그랬어요. 이때 피에이 플러스 B, 피비의 최소값을 small m이라 그랬습니다. 그때의 P의 x좌표를 small p라 그랬고요. 이때 m 플러스 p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제가 누누이 얘기 드리는 거지만, 자, 최소값, 최대값을 구하라는 문제는 그 앞에 녀석을 무조건 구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걔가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인지 산술 기하의 기하평균에 의한 최대 최소인지 그때 가서 판단을 하시라 그랬어요. 미리부터 우리가 걔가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인지 산술 기하에 의한 최대 최소인지 알 수가 없다라고 얘기 드렸어요. 일단은 무조건 이 길이 구하세요. 자, 상황적 이해를 위해서 일단은 그래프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자, 여기가 X축으로 보시고요. 여기를 Y축이라고 볼게요. 자, 유리함수에서 중요한 점, 점근선의 교점이라고 얘기 드렸죠. 자, 얘의 점근선의 교점은요. 자, 자, 얘의 점근선의 교점은요. 자, 분모가 영이 되는 x의 값 이, 자, x의 계수분의 x의 계수니까 이가 되겠죠? 자, 이, 이를 한번 찍어봅시다. 여기가 이, 이를 찍어봅시다. 여기가 점근선이 되고, 점근선의 교점이 되고요. 자, 여기에서 십자가를 꺼주면은 이게 점근선의 방정식이라고 얘기 누누이 드렸죠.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K값 구해봅시다. 자, 얘가 영이 되는 x값 이. 여기다 이 집어넣어주면, 넣어주면은 사 마이너스 삼이 돼서 일 나옵니다. 자, K값이 일, 즉 양수니까요. 일, 삼, 사 분면으로 그래프를 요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자, 여기는 그리지 마세요. 왜요? K, x가 이보다 큰 범위에서만 보라 그랬어요. x가 이보다 큰 범위에서만 보라 그랬으니까 요 그래프까지만 그려주시면 되죠. 여기는 정의되지 않았습니다. 문제 조건에서. 되겠죠? 자, 이제 문제에서 시키는 대로 그대로 합시다. 자, 얘 그래프 위에 임의의 한 점 P. 예, 저는 보기 좋게 여축을 P라고 잡아줄게요. P에서 X축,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에이비라 그랬어요. P에서 자, X축에 내린, 자, 요렇게 X축에 내린 요 수선의 발을 A라 그랬고요. Y축에 내린, 자, Y축에 내린 수선, 직각이죠. 수선의 발을 B라 그랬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때 피에이 플러스 피비입니다. 자, 이 길이가 피에이가 되고요. 이 길이가 피비가 됩니다. 동의하시죠? 자, 문제 계속 뒤에 거 읽어보니까 large P의 X좌표를 small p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자, 요 점의 좌표를 그냥 P라고 둘게요. 음, 요 점의 좌표를 P라고 둘게요. 자, 요 함수식이 y equal, 자, x 마이너스 여기 있죠. 자, 이엑스 마이너스 삼인 유리함수였던 거죠. 자, 그러면 x가 p일 때의 y값 여기, 자, x아래 p 집어넣어주면 되죠. 그러면은 y값은 p 마이너스 이분의 이피 마이너스 삼이 될 겁니다. 괜찮죠? 이 점의 좌표가요. 자, 그러면 우리가 피에이라고 하는 거는 이 길이를 의미하는 거죠. 이 길이가 피에이잖아요. 그럼 요 길이는 요 길이하고 같죠, 지금. 그럼 영에서 B까지의 길이는 이 좌표가, 이 좌표가 이 길이가 되지 않습니까? 그럼 피에이 더하기 피에이 더하기 피비라 하는 놈은요. 자, 피비라는 녀석은 누구냐 하면은, 자, 피에이 길이가 이거니까요. 자, 요 점의 좌표가 요 길이라 그랬죠. 그럼 피에이가 피 마이너스 이분의 이피 마이너스 삼이 되고요. 더하기, 이거 무조건 구하라 그랬잖아요. 이거 최대값 최소값 앞에 있는 녀석. 자, 요번에 피비 길이 구하, 한번 구해봅시다. 자, 요 길이죠. 요 길이가 피비 길이가 되죠. 요 길이가. 자, 피비 길이는 요 길이하고 같아요. 요 길이하고 같죠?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습니다. 그러면 요 길이라 하는 거는 원점에 시작했으니까 이 X좌표 P가 바로 요 길이가 되는 거죠. 그럼 요 길이가 P란 얘기입니다.
즉 우리는 피에이 더하기 피비의 최소값을 구하라는 얘기는 얘의 최소값을 구해주면 돼요. 예, 괜찮죠? 자, 그러면 얘를 분리를 한번 해볼게. 자, 이 상태로는 지금 뭔가 안 보여. 자, 피 마이너스 이 분의 자, 이 같게 만들어주세요. 피 마이너스 이 요거 두 개 무조건 같게 만들어줘. 자, 그럼 분배가면 이 피 마이너스 사잖아. 근데 이건 마이너스 삼이 됐으니까 플러스 일을 하나 더 주시는 게 맞겠죠. 그럼 원식에 변화가 없잖아요. 이 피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삼 맞아요. 뒤에 있는 플러스 p는 따로 올게요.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럼 분리해서 한번 쓸게. 요렇게 분리해주면은 약분이 되어서 이가 되겠죠? 자, 요렇게 한번 분리해주면요. 자, 요렇게 분리해주면은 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고 여기가 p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여러분이 좀 느끼셔야 되는 게 뭐냐 하면은, 자, 여기서 어? 산술기하 평균이네? 이런 느낌이죠. 자, 한번 보세요. 자, 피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자, 우리 산술기하 평균 열심히 하셨습니까? 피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여기다 플러스 사를 줄게요. 그럼 원식에 변화 없는 거 아니에요? 맞잖아요? 이거, 이거 맞죠? P 맞죠? 이 계산해 주니까 플러스 이 맞죠? 자, 이게 산술기하 평균이라는 얘기예요. 이게 역수관계로 만들어져야 돼요. 이게 역수관계. 그래야지, 어, 산술기하 평균 뭐였어요? 벌써 다 까먹으면 안 되는데. 산술기하 평균이라는 게 뭐였어? 다시 한번 정리해 줄게요. 자, A가 양수고요. B가 양수라면은, 자, 두, 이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두 양수의 합은 크가 나왔다. 두 배 루트 두 양수의 곱이었던 거죠. 자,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두 양수가 서로 같아질 때 등호 성립한다. 예, 등호는 equal A equal B일 때 성립한다. 두 양수가 같을 때. 자, 산술기하 평균 혹시 까먹은 친구들은 다시 기억하세요. 자, 산술기하 평균은 양수 조건이 있어야 됩니다. 두 양수의 합은 크가 나왔다. 두 배 루트 두 양수의 곱이었습니다. 자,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하냐면요. 자, 두 양수가 서로 같아질 때 등호가 성립합니다. 자, 그러면 요까지 해서 산술기하 평균을 여러분 눈치를 채야 돼요, 사실은요. 자, 얘는 크가 나왔다. 이게 두 양수다. 자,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예요. 왜요? 자, x가 이보다 크잖아. x가 이보다 큰 범위에서 p가 있으니까 p는 이보다 크다고. 자, 그래서 얘는 양수고 얘도 양수 맞거든요. 자, 두 양수의 합은 크가 나왔다. 두 배 루트 두 양수의 곱. 왜 역수관계 만든지 아시겠어요? 자, 이게 두 개 곱해주면은 약분이 돼버리고 일이 돼버린다고요. 뒤에 있던 사는 그대로 따라오시라 그랬죠. 네. 요까지 산술기하평균 쓰고 얘는 그대로 따라오시면 된다 그랬고요. 자, 요거 계산해주면 얼마 나온다? 육 나오죠. 자, 그래서 자, 얘 값이 결국 피에이 더하기 피비였는데 피에이 더하기 피비는 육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그럼 피에이 더하기 피비의 최소값은 육이 되겠죠.
자, 그래서 그 최소값을 m이라 그랬으니까 m의 값이 육이 된다는 얘기예요. 더하기 p 구합시다. 자, 최소값을 어, m이라고 하고 그때의 p의 x좌표를 small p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은 이 최소값은 육인데, 육인데 그때 등호 성립할 때 최소값이었죠? 자, 등호는 언제 성립한다 그랬어요? 두 양수가 서로 같아질 때 p 마이너스 이분의 일. 자, 일과 p 마이너스 이가 서로 같아질 때, 두 양수가 서로 같아질 때 등호 성립한다. 자, 양변에 p 마이너스 이씩 곱합시다. 그럼 여기다 p 마이너스 이 곱해주면은 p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될 거고요. 자, 여기다 p 마이너스 이 곱해주면은 약분이 되어버려서 일이 되겠죠. 자, 그럼 p 마이너스 이는 뭐란 얘기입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란 얘기죠. 자, p 마이너스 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항을 시켜주면은 p의 값은요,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죠. 자, 그러면은 p의 값은 얼마 나온다? 조금만 올라올게. 여기에서. 자, p의 값은 위로 한번 계산하니까 삼이 될 거고요. 또는 p의 값은 아래로 한번 계산해 주니까 일이 될 거예요. 자, 그런데 p는 이보다 커야 되죠. 그래서 일은 안 되고, 자, p의 값은 삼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p의 값이 삼이 돼요. 자, 그래서 합을 구하는 문제였기 때문에 정답은요, 예, 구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